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기토끼에요. 오늘은 연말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 연말룩 만들기입니다. 벨벳 원단과 레이스 원단의 조화로움, 그리고 편안함까지 겸비하고 있는 뷔스티에원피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러 가실까요? 먼저 벨벳 원단을 펼치고 반 접어서 패턴을 타이트하게 놓은 다음 밑단과 윗단의 시접을 1인치 간격만큼, 나머지는 1cm 간격으로 재단해주세요. 앞판과 뒷판의 옆선을 핀업한 후 박음질 해주세요. 연결된 몸판의 밑단을 1인치 간격만큼 핀업한 후 박음질 해주세요. 가슴 패턴을 놓고 밑단 시접은 1인치만큼 나머지는 1cm 간격으로 재단해주세요. 잘라놓은 시접 분량만큼 한번 접어서 박음질 해주세요. 가슴 패턴에 있는 다트도 정해진 분량만큼 박음질 해주세요. 폭 1cm의 벨벳 리본 테이프를 이용해서 어깨끈을 박음질하여 달아주세요.
다음으로 레이스 원단을 펼치고 반 접어서 패턴을 타이트하게 놓은 다음 밑단과 윗단의 시접을 1인치 간격만큼, 나머지는 1cm 간격으로 재단해주세요. 앞판과 뒷판의 옆선을 핀업한 후 박음질해주고 벨벳 원단이 레이스 원단 속으로 들어가게 배치해준 후 윗단을 1cm 간격만큼 핀업한 후 박음질하여 두 원단의 윗단을 이어주세요. 윗단의 앞판 분량만큼 가슴 패턴을 겹치게 놓고 1인치 간격만큼 핀업한 후 박음질 해주세요. 앞서 박아놓은 박음질 라인에 맞춰 시접을 한번 접어서 핀업한 후 박음질 해주세요. 레이스 원단은 위로 젖혀놓고 벨벳 원단 위에만 박음질하여 시접을 고정시켜주세요. 어깨끈의 뒷부분은 손바느질하여 달아주세요. 앞판과 뒷판이 연결되는 옆선의 시접 부분 박음질을 1.5cm가량 제거한 뒤 폭 1cm의 고무줄 끝에 자그마한 옷핀을 매달아서 터널 안에 고무줄을 넣어주세요. 끝부분은 1인치 정도 여유를 내어주고 마지막에 터진 박음질 부분을 봉제하면서 함께 고정해주세요.
뒷판의 어깨끈을 다시 한번 고무줄 위에 겹치게 박음질하여 고정해주세요. 자, 이렇게 도도한 컬러감의 연말룩 만들기가 끝이 났어요. 전체적인 컬러감은 어둡지만 빛반사에 따라 속광처럼 빛나는 디자인이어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딱 분위기 있어 보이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또한 골드 주얼리와 화려한 벨트로 포인트까지 주면 세상 이쁘지 않나요? <laughs> 오늘 저의 옷 만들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